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역대하 삼십육 장 구 절 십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역대하 삼십육 장 구 절 십 절 두 절에 있는 말씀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야긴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팔 세라 예루살렘에서 석 달 열흘 동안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그 해에 느부갓네살 왕이 사람을 보내어 여호야긴을 바벨론으로 잡아가고 여호와의 전에 귀한 그릇들도 함께 가져가고 그의 숙부 시드기야를 세워 유다와 예루살렘 왕으로 삼았더라. 아멘. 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아, 그 어, 역대하 삼십육 장 구 절로부터 십 절에 있는 말씀은 이제 여호야긴이 왕위에 오른 이야기, 그리고 그가 석 달 열흘 동안 다스린 후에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바벨론으로 잡혀가고 그의 어, 숙부인 어, 시드기야가 대신해서 유다와 예루살렘 왕이 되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주시는 이 구 절 십 절의 이야기는 매우 간략하게 기록되어져 있지만, 그러나 우리는 요시야 왕 때로부터 시작을 해서 어, 지금 마지막 어, 시드기야 왕까지의 그 일련의 왕이 되어지는 과정들을 보면 어, 그들은 하나님에 의해서 선택된 왕이라기보다는 어, 신하들에 의해서 혹은 땅의 백성들에 의해서, 그리고 심지어는 이집트나 바벨론에 의해서 왕이 되어진 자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 결과 그들은 어, 요시야만 제외하고 모두가 하나님 보시기에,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 그와 그의 나라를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것이 어, 요시야 시대로부터 시작해서 시드기야 시대의 가장 큰 신앙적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달해 줍니다. 특별히 우리가 잘 아는 요시야의 아들 여호아하스는 땅의 백성에 의해서 선택되었지만, 그러나 애굽의 느고에 의해서 폐위가 되고 어, 애굽으로 어, 사로잡혀 갔고, 그 뒤를 이은 엘리야김, 이름을 여호야김으로 바꾼 이 사람은 이집트에 의해서 왕에 올랐지만, 그러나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그도 폐위가 됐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여호야긴은 어, 바벨론에 의해서, 즉 뭐냐면 여호야긴이 바벨론에 의해서 이제 세워졌지만, 어, 그래서 그가 아, 그 여호야김 대신에 어, 왕으로 세워졌지만 석 달 열흘 만에, 이유는 우리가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다시 어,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어, 폐위가 되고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가고 그 다음에 시드기야가 왕위에 올랐다라고 하는 겁니다. 따라서 어, 요시야나 여호아하스나 그 다음에 어, 여호야김이나 여호야긴 그리고 시드기야 모두가 하나님에 의해서 왕으로 선택된 자들이라기보다는 사람들에 의해서, 신하들에 의해서, 심지어는 이집트나 바벨론 같은 이방에 의해서 왕으로 택해진 자들이었습니다. 어, 이처럼 그들이 하나님의 뜻과는 관계없이 왕으로 오른 후에 자연스럽게 그들의 삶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는 자였다. 어, 이 특히 우리가 어, 요, 어, 요시야를 제외한 나머지 왕들, 어, 여호아하스, 여호야김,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여호야긴, 이들의 특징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는 자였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모든 것은 하나님에 의해서 선택되어지고 보냄을 받는 자들이 그것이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자들이 되지만, 그러나 만약 우리가 사람에 의해서 선택돼서 어떤 일을 한다 할 때에 우리가 하나님에게 헌신하는 삶을 살아가야만 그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람에 의해서 선택된 자들은 하나님보다는 사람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서 힘쓰는 자들을 우리는 볼 수 있고, 그래서 결국 그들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고 그 결과 하나님은 그와 그의 나라를 심판하시는데, 특별히 요시야 이후 시대에 보게 되면 여호아하스나 또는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 이때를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단순히 외적을 보내서 그들을 침략하고 그들을 치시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전에 귀한 그런 기구들을 다 이방이 가져가게끔 허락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이것은 아, 우리가 잘 알다시피 하나님께서 그들로부터 떠나시려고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이론적으로 하나님의 집이고 하나님이 계시고 그렇다면 그 집은 안전하게 보호되어져야 하는 것이 그게 이론적으로 맞는 이야기지만, 그러나 어찌된 일인지 하나님께서 외적의 침략을 통해서 여호와 전에 귀한 그런 그릇들이나 기구들이 다 바벨론 쪽으로 그 빼앗기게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점점 하나님께서 그 유다와 예루살렘에 그리고 성전에서 떠나시기를 준비하시는 것이다. 그래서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 여호아스로부터 시작을 해서 시드기야 시대 때까지 점진적으로 점차적으로 여호와 전이 수탈을 당하는 일들이 벌어지는 것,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기다리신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요시야가 죽은 해를 주전 육백구 년으로 우리가 보고, 그 다음에 예루살렘이 멸망하는 것이 오백팔십육 년으로 우리가 보통 이야기를 하면 결국 이십, 대략 한 삼 년여 동안의 기간이 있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십삼 년여 동안에 여러 차례 하나님의 성전이 수탈되어지고 그 성전에 있는 그릇과 기구들이 바벨론으로 옮겨지는 그런 일들을 점차적으로 보여주셨지만, 그러나 유다가, 유다의 왕들이 하나님에게 돌아오지 않아서 결국 우리가 알다시피 시드기야 시대 때에 바벨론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전이 불타 없어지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모든 일에 우리는 하나님의 허락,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자들이 되어야 하고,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택함이 아니라 사람의 택함을 받은 자라 할지라도 그가 요시야처럼 하나님에게 헌신하고 주를 위한 삶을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그를 지켜주시지만, 그러나 우리가 요시야의 마지막을 보게 되면 그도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어처구니 없는 일로 말미암아 그가 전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이처럼 우리가 사람에 의해서 선택된 자들이 주를 위해서 헌신하는 일이 매우 어려운 것은 우리가 이미 갈라디아서 오 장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히 갈라디아서 오 장 십칠 절 이하에서 사도 바울은 육체의 일, 특히 육체의 욕심, 육체가 하고자 하는 것은 성령 곧 하나님을 거스린다라고 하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사람의 선택은 하나님을 거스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일 절에서는 우리가 누구든지 육체의 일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오늘 주시는 유다 왕국의 마지막 때에 대입해 보면 왜 그들에게 어려운 일들이 벌어지게 됐는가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정치적인 관점에서 보게 되면 요시야 때부터 시작해서 어떤 땅의 백성들이나 또는 신하들이 그 왕을 선택하는 것이 어떤 민주라고 하는 개념에서는 발전한 것임에 분명하지만, 그러나 그것이 결국은 하나님의 선택권을 빼앗는다면 그것은 유다에게 유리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유다가 멸망하게 되어지는 원인이 되었다라는 사실에 우리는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어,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이들이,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어, 어떤 존귀한 존재로 인정받는 것은 중요하지만, 그러나 그것이 자칫 잘못해서 어, 그렇게 내가 소중한 존재라고 하는 개인의 권위와 개인의 존엄이 존중되어진다 해서 그것이 하나님의 권위까지 도전하게 되어진다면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길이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문명사적인 측면에서 과학기술이 발전하고 의학이 발전함으로 말미암아 인간의 삶이 더 편해지고 그리고 인간의 수명이 점점 더 늘어나는 그런 시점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존재로서의 인간의 교만함이 결국 인류의 대재앙을 부른다라고 하는 것이 종교적 관점에서 오늘의 시대를 바라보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천이십삼 년 엔데믹 시대, 즉 코로나 시대를 마치고 우리에게 새로운 시대를 살아갈 때 우리는 새로운 생각, 새로운 믿음, 새로운 삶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좀 더 가까이 가고 하나님 앞에 좀 더 겸손한 삶을 살기로 결단하는 그런 자들이 되어야 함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시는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 자신들을 돌아봐야 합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어떤 직업을 얻는 것 자체를 소중하게 여기다 보니까 어, 그것을 통해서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고 이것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것인가라고 하는 것에 대한 질문을 하지 않고, 그러기 때문에 설령 그런다 할지라도 그가 어떤 일을 행할 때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사-, 자세로 그 일을 행하면 다행인데 그렇지 못한 것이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문제이고, 어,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어, 이런 의술을 하는 의사들의 문제도 마찬가지이고, 어, 그리고 또 법을 집행하고 사회의 정의를 세우는 법관이나 변호사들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이 땅에 있는 많은 사람, 정치인들도 마찬가지고, 어떤 자신들에게 주어진 사명, 소명이라고 하는 것을 잊고 살아가고 단지 모두가 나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그런 이기적 마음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사회 병리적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방에서는 의사들이 부족한 가운데 있지만, 그러나 모든 의사들이 수도권에 집중되어져 있으면서도 지방에 부족한 인력을 수급하기 위한 어떤 대안, 시도 이런 것을 원천적으로 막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다면 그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가 내가 하는 일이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 소명 이것인가를 돌아보고, 그렇다면 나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겠는가를 한 번쯤 돌아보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고, 특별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인간의 교만의 극치는 자기가 자력으로 복수하는 것이, 그것이 인간의 극치이고 교만의 극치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도 인기가 있는 드라마나 인기가 있는 그런 것의 특징 중 하나는 자력으로 무엇을 복수하는 겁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리고 이 사회가 건강하게 가려면 어, 악은 반드시 어, 징벌, 어, 그 벌을 받아야 되지만, 그러나 그 일에 그 피해자가 또 다른 가해자의 입장에서 그 일을 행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시고 심판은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기다리지 못하고 당장 눈앞에서 그들의 삶을 보면서 그들에 대한 분노를 키워가는 그런 신앙인은 믿음의 사람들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한번 그 상황에 처해봐라 라고 하는 말로 자기들이 행하는 그 일을 합리화하려고 하는 그런 일련의 시도가 인간의 교만함이고, 성경은 아무리 내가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 처한다 할지라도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라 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즉 내가 누구를 복수할 수 있는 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것이 바로 사랑의 다른 표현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주시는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살아가지 않기 때문에 이 사회 전체가 점점점 더 부패하고 우리가 해법을 찾지 못하는 그런 지경에 이르게 되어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학생을 가르치는 선생님들도 마찬가지고 전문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어떤 소명과 사명의식을 가지고 그 일을 담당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단지 자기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가는 현실이 우리의 문제이고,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에서 하나님의 택함을 받지 못한 왕, 사람들에 의해서 왕위에 오른 자는 그 나라를 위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고 하나님 앞에 그가 온전한 삶을 살아가지도 못하고 있는 모습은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모습과도 같은 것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하나님의 종으로서 목회자의 길을 걸어가는 것도 하나님에 의해서가 아니라 자기의 의지에 의해서 행함으로 말미암아 이 일을 마치 사업하듯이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그 소명을 가지고 사명감을 가지고 하는 자들이 점점 더 적어지는 그런 시점에 우리가 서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부름을 받지 않는 자, 또 하나님의 부름을 받지 않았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삶을 살지 않는다면 그는 어떤 긍정적 효과를 미칠 수 없고, 오늘 여호야긴은 결국은 바벨론에서 왕이 됐다가 다시 바벨론에 의해서 폐위가 되고 하나님의 성전의 귀한 그릇들도 바벨론으로 빼앗기는 그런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따라서 이 사순절을 보내며 우리는 내가 하는 일이 정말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이고, 그리고 내가 그 확신 속에서 내게 그 일을 주셨다면 사명이 무엇이고 내게 주신 소명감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깊이 생각하고 그 일을 감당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적어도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말하면서 믿음 있는 사람이 단지 돈의 문제만을 바라보고 살아간다면 그것은 바른 믿음의 자세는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물론 오늘을 살아가는 시대적인 조류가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마치 보편적이고 맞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성경이 우리에게 강조하는 것은 하나님이 택하지 않은 자, 하나님의 소명이 없는 사람은 그가 하는 일을 통해서 어떤 기여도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그는 그런 사람들이 많으면 결국 그 나라는 망하게 되어짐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요시야 시대로부터 시작을 해서 시드기야 때까지 유다 왕국의 멸망 시기에 그 모든 왕들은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이 아니라 사람에 의해서 세워진 왕들이기에 그들은 결국 나라를 구원하지 못했고 결국 나라는 망하고 바벨론은 어, 유다는 바벨론에 칠십 년 동안 포로로 잡혀가게 되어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이천이십삼 년 이 사순절을 통해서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정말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인가를 다 살펴보고 그 소명감을 발견하는 자는 더 그 일을 위해서 힘쓸 뿐만 아니라 그 소명을 발견하지 못한다면 그 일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할 것인가를 생각하고 주께 헌신하는 삶을 살지 않는다면 결국 그는 그가 행하는 일들을 통해서 아무런 기여도 하지 못하고 결국 그는 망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주시는 여호야긴의 짧은 즉위에 관한 이야기들을 통해서 바벨론에 의해서 왕이 된 여호야긴은 겨우 석 달 열흘 백 일 동안만 왕이 되었고 그러면서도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 사람에 의해서 선택된 모든 것은 하나님을 반대한다. 그래서 이것은 갈라디아서 오 장 십칠 절에서 바울이 말하듯이 육체의 소욕이 성령을, 즉 하나님을 거스른다라고 말하고 있고, 하나님 육체의 일을 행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얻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하는 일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그 속에서 소명과 사명감을 발견하고 열심히 했을 뿐만 아니라 만약 내가 하는 일에 대한 하나님의 소명, 사명에 대한 것을 발견하지 못한다면 그는 그가 행하는 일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 앞에 헌신할 것인가를 결단하고 그 길을 걸어가야 하나님께서 그를 축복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본문을 통해 우리 모두가 나의 삶을 다시 한번 성찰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힘쓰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